안녕하세요, 깜사장입니다. 오늘도 퇴근하고 백패킹 갑니다. 고성 거류산으로 갈 거고요. 고성에는 항상 낚시하러만 갔지 뭐 다른 거 하러 가본 기억이 없어요. 처음으로 고성에 백패킹 하러 가는 건데 아 기대됩니다. 거류산 들머리에 도착을 했는데 비가 너무 많이 오네요. 음... 망했다. 괜찮겠지 뭐. 비 소식이 없었는데 갑자기 이렇게 비가. 아, 진달래인가? 이게 뭐하는 짓이고 이게. 날씨도 이상하고. 아유. 천천히 올라가 볼게요.
와, 초반에 얼굴이랑 머리에 비를 조금 맞았더니 너무 찝찝하고 덥네요. 이게 빗물인지 땀인지 찝찝합니다. 그래도 이게 비 올 때 산에서는 비에 젖은 나무 냄새, 아, 그 냄새 너무 좋아요. 오늘 머리가 좀 아팠는데 하나도 안 아파졌네. 싹 나았네. 힘들어서 나았나? 아유, 대단. 이동을 해야 되나? 텐트 피칭 다 하고 이제 좀 쉬는데 배고프네. 조금만 더 쉬었다가 밥 먹으려고요. 오늘은 밥 많이 챙겨왔어요. 진해 갔을 때는 밥 다 먹고도 조금 허전해서 아쉬웠는데 오늘은 밥을 단단히 챙겨왔으니까 괜찮겠죠. 오늘은 돈가스 대판 두 개. 아침에 먹으려고 볼락빵. 오늘도 배갈.
발열팩을 두고 왔어. 발열팩을 놔두고 왔네. 너무 열받는데? 어... 오늘은 밥 많이 챙겨왔어. 아, 발열팩을 두고 와? 발, 발열팩을 두고 왔어요. 이거를 어떻게 해야... 나 배가 너무 고픈데? 최고 온도 칠십 도. 이거를 어떻게든 밥을 먹어야 되니까 군대에서 쓰던 방법을 한번 해볼게요. 군대에서 혹한기 훈련할 때 핫바 같은 거 핫팩으로 데웠거든요. 근데 좀 오래 걸려. 침낭 안에다가 핫팩을 넣고 소세지를 넣어서 소세지 데워 먹었거든요. 그것처럼 한번 될라나 모르겠는데 밥만 일단 데우면 되니까. 찹찹해도 맛있어요. <clears throat> 불이 점점 죽고 있나봐요. 아씨. 하... 온 텐트에 연태고량 냄새가 진동을 하네. 와, 미치겠다.
어찌저찌 다 묵비다. 잘 먹었습니다. 밖에 나가서 과자 먹을 거예요. 야경 다 보고 자려고 들어왔어요. 아홉 시네? 일찍 자고 일찍 일어나서 일출 볼 거예요. 이제 잘게요. 굿모닝. 오늘도 일출은 못 봤어요. 너무 예쁜 운무를 봐서 기분이 좋네요. 일출 대신이다 생각하고 조금 더 쉬다가 내려갈 채비 해보려고요.
잘 쉬었다 갑니다. 철수하고 거류산 정상으로 가고 있어요. 얼굴 꼬라지가 말이 아니네. 와. 거류산 정상 봤으니까 이제 내려갈게요. 뭐 다음 영상은 또 어디서 찍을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또 봐요.